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자전거 탄 양이의 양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실패했던 내리막을 내려가겠습니다. 저도 도전 정도는 할 수 있겠는데 성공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너무 더워가지고 지퍼를 풀었어요. 근데 편한 게 없어. 내리막이다. 드디어 끝났습니다. 여기밖에 못한다니까. 여기가 평지냐고. 글쎄요, 이 계단 내려가기? 한참 이거 다 내려가는 거 아니지?
한 반 정도 내려가야지. 할 수 있겠어요?
친구
헤이.
돼요 지금? 자기야! 아, 무서워.
또. 오. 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예!
생각하는 거.
두두두. Oh yeah!
방금 계단수 완전 망했어.
Oh yeah! 성공한 거야?
노하우는 그냥 웨이트백 하면서 손 눌러주는 거.
두두두두두.
제일 중요한 거 있잖아요. 자신감.
오케이, 예!
와, 네. 왜?
뭐 중간에 내려갔다. 처음부터는 아니야.
아니지.
여기 안 했어. 저기서부터 있어.
아, 여기 했잖아. 영상에만 안 나왔던 거고. 해서 계속 실패하다가 몇십 분 정도 노력하다가 따다닥 내려갔는데 영상이 안 찍힌 거잖아. 그래서 그 다음부터 내려간 거잖아. 근데 여기 왜 한 거야?
이해가 안 가네.
그럼 좋아. 진짜 실패한 데 가보자. 이거보다 더 쉬운데.
아, 거기. 거기요, 거기.
알지?
어, 알아.
가보자.
거기? 어우, 좀 별론데. 거기는 진짜 별로야, 진짜. 아, 벌써부터 떨려.
쇼핑만 해. 아까보다 쉬워.
아, 그래. 알았어. 아까랑 똑같이만 하면 성공할 수 있다, 이 말이지? 여러분도 도전해보십시오. 과연 이거 영상 보고 에이, 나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계단 내려가는 걸 이렇게 보고서는 진짜 해보세요. 내려갈 수 있나? 자, 영상의 분량을 위해서 해요? 네, 드드드드.
엉덩이 뒤로. <laughs> 무서워? 그럼 하지 말고.
난 쫀다. 난 쫄지 않아. 아, 잠깐만.
아, 그럼 대충
그냥 여기 가해로 갈래. 못해, 여기는. 아! 아, 잠깐만!
좋아, 좋아. 드드드드. 그렇지. 여긴 좀 길어. 그냥 가. 오케이.
아!
좋아, 성공.
예! 예! 아, 너무 기쁘다. 웨이트 4개랑 이거 누르는 거. 그리고 전요, 저기 계단 내려올 때는 브레이크를 안 잡았고 끝날 때 브레이크를 좀 잡았거든요. 조금씩 잡아가면서 그러면 더 불안감이 없어지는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건 역시 자신감.
자신감, 콜.
<laughs> 자신감!
자신감. 에이. <laughs> 그럼 다음 오답노트 코스로 이동을 해볼까요?
좋아요.
응.
네.
콜. 출발?
네, 좋아요. 출발. 이제 제가 매니저를 천천히 따라 올라오고 있어요.
그렇지.
이제 나중에 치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너무 그 얘기는 하지 마. <laughs>
<laughs> 아! 뭔가 저기도 이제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있어요.
이제 꼭대기 갔다가 내려올 때 한번 시도해보자.
안 돼.
저기 계단도 탕탕탕 하면서 내려올 수 있어.
근데 좀 높아서.
아, 슝! 서서 가야지, 내리막길은. 내리막길은 꼭 서서 가야 돼, 반드시. 돌멩이 딱 밟으면 똥꼬 빡 깨져.
아, 그래. 똥꼬가 왜 깨져?
오, 뛰어내려, 그렇지. 자전거에 매달려 있으려고 애쓰는 것보다 빡 뛰어내리는 게 더 안 다쳐. 잘했어.
근데 오히려 자전거를 살리려고 그냥 자전거 놓고 빵 했으면 되는데. 아니, 근데 자전거 망가질까봐 그냥 같이.
아, 자전거는 고치거나 새로 사면 되는데 너 다치면 어떻게 <laughs> 살아?
병원비 너무 비싸.
비싼 것도 그렇고 다리 부러지면 못 붙일 수도 있잖아.
그럼 자탄냥 이제 다 닫아야 됐어요.
아씨.
<laughs> 여러분, 우리 아빠 밟았어요.
<laughs> 좋아. 아니, 매니저가 아니고 자전거가 밟았지.
매니저
자전거가 밟은 거야.
냄새 겁나 많이 나. 아, 짱 재밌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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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잠깐만. 와우.
너무 천천히 가면 중심이 잡기가 더 힘들어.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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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그렇지. 좋아.
자연스럽게.
<laughs>
아, 그니까 여기 실패했잖아.
여기
아, 근데 안 무서워 보이는데 하나도? 그냥 바로 갈까?
아, 위험하겠는데? 안 되겠지, 안 되겠지.
무서워.
<laughs> 무섭지? <laughs>
아니, 이게 뭐냐고.
설명을 좀 해줄게.
아이, 카메라도 써졌는데 그냥 바로 갈게. 왜? 아니, 그냥 갈게.
재밌는 거야.
에이.
Lean out. 오, 좋아. 방금 한 게 skidding turn이야, 지금 한 개.
네, 출발! 우후! 와! 아, 우와!
Oh yeah. 아, 여기도 오답이야.
할 수 있을까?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아, 나 다리 떨려, 잠깐만.
아, 예. 매니저가 잘못했어, 이거. 어른도 함부로 가면은 안 되는 위험한 데인데, 여기. 화이팅 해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에.
짜! 아, 진짜 뿌듯하다. 아니? 대망의 마이 구간.
자, 마지막 오답.
했어.
어떤 전략으로 공략할 거야?
그냥 가자, 쭉.
아니,
그냥 가자가 전략입니다.
너무 약한 모습이잖아. 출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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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오, 오.
Wait. 그렇지. 그거 재밌는 거다.
미끄러진, 어?
미끄러지는 건 재밌는 거야.
아이, 미끄러져. 너무 많이 지나치게 미끄러져.
그건 즐기는 거야.
통과. 통과.
Oh yeah.
통과. 통과. 여기도 해, 그냥?
자, 자신 있게. Wait, wait, 브레이크. Oh yeah. 미쳤어, 미쳤어.
끝을 봐야 돼.
우와.
야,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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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웨이트 백이 잘 안 되고 되게 머리를
계단이 통나무라서 통통 튀는 게 되게 심했어.
그리고 팔도 좀 아프고
그거를 생각을 못했어.
너무 뿌듯하고요. 손목이 아파요. 이쪽만 아파 근데.
긴장해서 그런가 보다.
와, 진짜. 그리고요, 다리가 너무 떨려서 더 이상 오르막을 오르지 못해갈 것 같아. 속도가 빠를 때 움푹 파인 길이 있어서 완전 탁 그렇게 돼서
맞아. 똥창도 있었어, 거기.
오늘 갑자기 컨디션이 up됐어.
굿잡 말고 끝잡이야.
<laughs>
오늘 잡은 끝났어.
오, 좋았어. 뿌듯하다. 뿌듯해.
여기하고 여기가 되게 재밌을 거야. 한번 가보자, 일로.
불가. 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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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가.
쉽게. 분량 진짜 안 나와. 어, 천천히 뒤로 웨이트 백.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아, 이거는 끌어야 되지 않을까? 자신 있어? 아, 여기는 weight back, weight back 일어서서 해야지. 이거 너무. 오, <laughs> 야, 야, 대회 가자, 대회. 어?
카메라 배터리 다 됐어.
안 켜져?
안 켜져, 안 켜져.
조심해. 여긴 안 돼, 여긴 안 돼. 아, 매니저 굴렀었어, 여기. 그래서 라이트 깨지고 막 핸드폰 깨지고 난리 났었어, 여기서.
근데 여기는 똥 있어, 똥 있어.
여기.
아니요. 자탄냥에게 생선을 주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그럼 또 봐.